홍반장 플렉스, 오늘 낙원동에 있는 중화요리집인데요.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. 신라반점이라고 하고요. 이 짜장면이 칠천오백 원입니다. 뭐 다른 데 비해서 그렇게 싸거나 비싸지 않은 그 정도 가격인데 또 워낙 또 유명한 노포이고 해서 왔습니다. 비벼볼게요.
원장이 그 재계약 갱신 체크 있지? 그거를 못 한다고. 주인이 내가 주인 주인이 들어가서 내가 살 거예요. 이거 지금 일 년 되고 이제 이제 내년
느낌의 유술짜장 같아요. 건더기가 많이 갈려있는 느낌?
근데 우리가
먹기는 좋을 것 같고요.
내 입장에서는
고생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
들어간다는 못 한다고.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러면 거기 들어가서
그건 뭐 미리 얘기를 해줘야겠다. 그래서 걔도
저기 그러니까는 미리 삼, 삼 개월, 삼, 사 개월
음, 역시 오리지널 중화요리집 짜장 맞습니다. 아주 맛있는데요.